청와대 쪽에서도 연락이 왔어요. 뭐 윤석열 대통령한테 직접 연락이 왔다는 게 아니라 거기 있는 그 비서들 쪽에서 연락이 왔는데 한마디로 뭐라고 왔냐? 참 목사님 대단하십니다. 응? 우리가 도와주지도 않는데 원래 좌파단체는 문재인 정부가 다 도와줬거든요. 재정적으로 일단은 10조, 1년에 10조를 도와줬습니다. 좌파 시민단체한테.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은요, 단 1원도 안 줍니다. 우리 저 광화문의 시민단체에게 1원도 안 줍니다. <clears throat> 왜? 그 10억 지출한 걸 수사하기 때문에 우파단체라고 줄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아니 우리가 도와주지도 않는데 참 목사님 대단하십니다 하고 이런 그 격려가 이제 왔고, 또 미군 부대 안에 있는 거기에 그 관계자들로부터 또 연락이 왔어요. 난 영어를 못하니까 우리 여기 영어 잘하는 애한테로 연결해서 연락이 왔는데 너무 감사하다고. 그 보십시오. 얼마나 감사한 얘기입니까? 우리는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.